네, 안녕하십니까. 재활의 모든 것 문쌤재활입니다. 자, 오늘은 현대인들이 대부분 가지고 있는 이 골반 전방경사에 대해서 교정할 수 있는 운동법을 가져왔습니다. 자, 골반 전방경사는요, 골반이 이렇게 전방으로 기울어진 것을 말하는데요. 골반이 앞으로 이렇게 회전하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허리가 꺾이고 엉덩이가 튀어나오고 배가 볼록하게 나오는 형태가 됩니다. 일명 오리궁둥이 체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골반 전방경사는 왜 일어날까요? 자, 결론부터 이야기하면은 허리 골반의 안정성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물론 허리가 과도하게 꺾는 이 잘못된 습관이 있을 수도 있지만 주로 높은 신발을 자주 신는 여성분들, 또 장시간 앉아서 좌식 생활을 하는 분들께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즉 골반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능력이 떨어진 상태라는 거죠. 자, 골반의 전방경사가 나타나게 되면은 당장의 통증이 나타나지 않더라도 코어가 약화되고 또 척추의 안정성이 떨어지면서 체형 불균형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척추의 추간판이 압박되면서 무리가 갈 수 있고요. 또한 골반이 불안정하게 되면서 고관절이나 무릎에도 통증이 나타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혈액순환 장애가 좀 생기게 되면서 생리통이 심해지거나 복부나 하체 비만 등으로도 이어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내가 골반의 전방경사인지 후방경사인지 어떻게 알아보냐? 제가 이전 콘텐츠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먼저 첫 번째로 눈 감고 제자리 걷기가 있습니다. 자, 눈을 감은 상태에서요, 제자리 걸음 50개를 진행했을 때 내가 시작한 자리보다 앞쪽으로 이동을 해 있으면은 골반에 전방경사가 있다고 의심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간단한 자가 테스트가 하나 또 있습니다. 자, 벽이 필요하고요. 벽에 엉덩이와 등을 붙이고 선 자세를 한번 해볼 겁니다. 천천히 무릎을 한 125도 정도까지만 딱 구부려 주세요. 그 상태에서 등하고 엉덩이를 붙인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허리를 붙이려고 했을 때 손바닥이 들어가지 않아야 됩니다. 손바닥을 넣었을 때 손이 들어가거나 이 자세를 유지하기 어렵다면 골반의 전방경사 형태로 진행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골반 전방경사의 대표적인 원인인 이 장요근과 대퇴사두근을 이완하고 이 코어, 전 코어를 안정화시키는 운동을 한 들고 왔는데요. 자, 간단한 세 가지 동작이니까요, 잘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장요근은요, 척추 요추의 옆면에 부착해가지고 골반을 지나서 대퇴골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육이 짧아지게 되면 골반을 앞쪽으로 당기면서 전방경사를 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장요근을 먼저 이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폼 롤러가 필요하고요. 폼 롤러를 그대로 내 몸에 평행하게 놔주시고요. 이 폼 롤러에 모서리가 있습니다. 이 모서리를 장요근에 그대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장요근은요, 골반에 가장 튀어나와 있는 앞쪽에 있는 뼈, 이 전상장골극과 배꼽의 이 중간 부분을 연결한 지점에 있습니다. 손으로 만져봤을 때 내가 배를 밀어내는 힘을 딱 줬을 때 딱딱해지는 그 부위 안쪽으로 위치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장요근을 그대로 눌러주고요. 반대쪽 다리는 개구리 다리로 만들어줍니다. 그 상태로 눌러주고 호흡을 편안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해주면 폼 롤러가 복부 안쪽에 깊숙한 곳을 누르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부위가 장요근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꾹 눌러주면서 호흡만 편안하게 이렇게 30초 동안 이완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점점 폼 롤러가 내 몸 안쪽으로 들어온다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해주세요. 이때 골반이 전방경사 모양이 아니라 점점 골반이 평행하게 내 몸에 평행하게 떨어짐을 느끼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이어서 바로 또 대퇴사두근 이완을 진행하겠습니다. 대퇴사두근은요, 네 가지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대퇴직근은 고관절을 건너가서 골반에 붙어있기 때문에 이 대퇴직근이 짧아진 경우는 골반의 전방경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퇴직근을 이완하는 게 중요해요. 자, 대퇴직근은요, 자, 허벅지를 4등분 했을 때 외측의 상부 쪽을 이완해주면 대퇴직근을 이완할 수 있습니다. 자, 폼 롤러를 그대로 몸에 수직인 상태로 놓아주시고요. 그대로 허벅지의 위쪽 4분의 1, 위쪽 4분의 1 중에 외측을 그대로 폼 롤러에 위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외측에 눌러주시고요. 그 상태로 팔꿈치 그대로 플랭크 자세를 만들면 됩니다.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은 대퇴부에 체중이 실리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보통 이 동작만 해도 불편함이 느껴지실 거예요. 자, 꾹 압박을 해주고요. 압박해주고 허리가 전방경사가 되지 않도록 쭉 끌어올려서 중립 위치를 유지해줍니다. 그 상태에서 누르고 무릎을 구부리기, 누르고 무릎을 구부리기, 누르고 무릎을 구부리기, 이렇게 15개씩 두 번만 이완해 주세요. 쭉, 쭉, 쭉. 자, 앞서서 우리가 짧아져 있는 두 근육, 장요근과 대퇴사두근의 대퇴직근을 이완해 봤잖아요. 자, 이제 그러면은 이 약화되어 있는 기능을 잘 잡아줄 수 있는, 안정성을 잡아줄 수 있는 전코어 운동을 좀 해볼 겁니다. 자, 무릎 플랭크를 하면 되거든요. 자, 그대로 엎드려 눕습니다. 엎드려 누운 상태에서 팔꿈치를 쭉 밀어서 올렸을 때 어깨랑 팔꿈치랑 수직이 되는 위치까지 몸을 세워줍니다. 그 상태에서 까치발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팔로 바닥을 밀어 올리면서 플랭크 하시면 돼요. 자, 이때 무릎을 대고 하는 겁니다. 무릎을 대고 하는 거고요. 자, 잘못하시는 경우는 어떻게 돼요? 다시 전방경사가 이렇게 됩니다. 그렇지 않도록 엉덩이에 힘을 줘서 골반에 중립을 딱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엉덩이에 힘을 줘서 중립을 딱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배로 끌어다가 오는 게 아니라 엉덩이 힘으로 끌어오는 게 중요한 거예요. 팔과 다리를 서로 밀어주고 그 상태에서 플랭크를 유지시켜줍니다. 30초 정도가 유지가 됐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골반을 중립, 다시 후방경사. 힘을 주고 5초 버티고 다시 중립으로 가고, 힘을 주면서 5초 버티고 다시 중립으로 가고, 힘을 줘서 5초 버티고 다시 중립으로 가고, 이렇게 10번씩 두 번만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골반 전방경사를 일으키는 주요한 원인인 장요근과 대퇴사두근을 이완하고 안쪽에 전코어 근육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운동을 진행해 봤습니다. 자, 꾸준히 해주시면은 오리궁둥이를 탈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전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안녕.